베이비박스는 사실 우리 대문 앞에 담벼락 밑에 주차장에 옆집 주차장 이 갖다가 놓는 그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만들어졌어요. 이 아이들 살리려고 하는 하나님께 주신 나한테 그 소명이구나, 소명의 부르심이구나. 이렇게 하고 정부에도 하지 않고 아무도 하지 않지만 누군가는 이 아이들을 살려야 되는 건 맞는데 그 일을 하나님이 맡기셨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베이비박스를 만들게 됐죠. 지금 이제 베이비박스 지금까지 2176명, 7명 돌았죠. 많이 돌았어요. 많이 이제 전수조사를 통해서 확인이 한 명 말고는 거의 이제 다 됐고, 그래서 이제 베이비박스에서 하고 있는 매뉴얼 그대로 법을 만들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비밀출산법, 그리고 21대 국회에서는 보호출산법으로 바뀌었는데, 보호출산법은 위기 임신서부터 출산까지 정부에서 안전하게 출산까지 책임지라. 그리고 출산과 동시에 상담을 통해서 엄마가 키우려고 선택을 했을 때는 그 생활비와 주거지, 완전히 아이를 키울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도저히 엄마가 결격 사유가 있거나 아이도 애기도 불행하다고 생각할 때는 그러면 입양을 선택할 수 있도록 가명출생신고를 하자. 가명출생신고를 하면 출생신고가 된 아이는 입양기관으로 바로 갈 수 있으니까 보육원으로 안 가요. 그래서 이 법을 이제 만들어서 했는데, 이미 그건 알 권리와 인권에 걸리지 않도록 다 돼 있어요. 다 돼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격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사실은 베이비박스가 없어도 되는 이 법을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베이비박스가 항상 우리가 이제 인터뷰할 때도 베이비박스는 없어지는 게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되는 거다. 없어지는 게 맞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됐을 때는 이제 보호하는 그 기관으로 남고, 이제 베이비박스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은 이제 지켜진 아이들의 지원센터. 그래서 앞으로 이제 베이비박스는 소수의 아이들을 이제 보호를 하겠지만, 맡겨진 아이들의 그 아버지 엄마로서의 이제 끝까지, 그들의 부모로서의 끝까지 그들을 지켜주는, 또 정착시키는 그 일을 하는 것이 우리가 끝까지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스티븐 모리슨 장로님을 알기 전에 한연희 그 회장이 그때 이제 TV 프로그램에 나와가지고 우리 아이들에 대한 남다른 사랑, 남다른 그 보호 대책을 가지고 정말 속 시원하게 그렇게 막 대변해 주는 걸 보고 굉장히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입양 홍보회라고 하는 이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내가 만나봐야 되겠다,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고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 해에 스티븐 모리슨 그 이사장, 회장님이 찾아오셨어요. 그 항상 함께하는 우리 가족 공동체다라고 생각을 해요. 가정에 정말 치명적인 아이를 양육하는데 굉장히 그 힘드는 어려움이 있다. 이럴 때는 우리 홍보회에서 이렇게 그 법을 만들든지 어쨌든 복지를 통해서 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마련돼야 되지 않겠나 하는 부분들. 그리고 지금 이제 입양 부모들이 고민하고 있는 것은 아이들 사춘기에 왔을 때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고 어떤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이런 아이들에 대한 대책이라든지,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에 가서 왕따를 당한다든지, 그리고 조금 지능적으로 어려움이 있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 부모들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해 나가면서, 그러면서 그 모두가 다 잘 정착하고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을 해가지고 법제화를 하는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이거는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